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
아까 거기에요.
다른 사람 두 명 있는데.
아까 거기에요.
아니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엄마한테 정상 가서 전화해야겠다. 엄마, 나 지금 어디였는데?
한 번만 먹을래요.
오빠 뭘 들고 온 거야?
인스타 사진 안 찍었어.
내일 군대 가시는 분.
조용히 어디 앉을까? 여기 앉아. 조용히 세상에 앉으라고? 아니, 아니, 서.
이제 힘들어서 말도 안 한다.
나 떨려. 이쪽이 떨려. 그럼 오빠 이쪽을 내밀어 하지 마고요. 아니, 내밀면 반대가 떨리는데.
꺾인 건가?
아저씨 팥죽 얼마예요?
이거요? 8,000원이요. 아니, 10,000원이요, 10,000원.
10,000원이요?
팥죽에 거품이 많네.
나 딸기 먹을래.
안녕 딸기. 어씨. 5천만 원짜리 공연 딜. 내 엉덩이.
왔다 왔다 왔다. 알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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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여행을
떠나요.
아이고.
내가 삭제하네.
어? 달려 달려. 하나 둘 셋.
야, 내가 야, 나 여기 괜히 앉았어. 소외감 존나 꺼야겠다.
아, 이 중에서 몇 초를 쓸까?
같은 거 아닌가? 아, 또 와이프
왜 내려놨어 갑자기?
아니. 집중 집중.
우리가 부끄러?
아니.
우리가 부끄럽냐고.
브이로그 찍을 건데 쌩얼로 왔냐?
야, 나 화장했어. 아이라인 아이라인 했으면 된 거야.
했네?
미안해, 몰랐어.
최고.
될것 같은데.
인사 인사.
제. 안 될 것 같아.
나 진짜 될 것 같은데.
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 걱정 마, I believe. 언제나 I believe. 이 순간을 잊지. 어제 중간에 들어오니까? 둘, 삼.
빛이 너무나 좋아서 그냥 갈 수가 없네요. 당신 곁에 잠시 누워 있을게요. 잠시만, 아주 잠시만.
안녕하세요, 희연이에요.
이거 못 쓰겠다.
함정 교수님 같은데? 그치? 아, 오랜만이에요, 교수님. 작년에 그래도 대충 살았었는데 댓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작년에 피아노 치던 그 친구의 걸그룹 메들리 2분 48초짜리 기억하시죠?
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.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유동일 씨가 사준 자몽에이드. <laughs> 아, 망했어.
너무 맛있겠다.